안녕하세요. 둥지티비 심법사입니다. 아, 안타까운 소식이라고 해야 될지 갑작스럽게 소식을 들은 분들께서 많이 걱정하시고 문의도 많이 주고 계시죠. BC 주정부 이민 BC 피엔피는 한 달, 매니토바 주정부 이민 엠피엔피는 두 달간 선발을 중단한다고 합니다. 애타게 노미니 추첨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에게는 걱정스러운 일일 텐데요. 하지만 이는 더 나은 선발 방식을 위한 일시적인 조치입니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주정부 이민 선발이 왜 중단되며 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원인과 앞으로의 대응책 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C 주정부 이민 선발을 왜 중단하게 되었는가를 살펴보죠. 이미 여러 차례 예고했듯이 올해 십일월 십육일을 기점으로 이민 프로그램의 새로운 NOC 이천이십일 버전 티어가 적용이 됩니다. 새 NOC 코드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여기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변경된 엔오씨는 기존과 다른 분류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정부 이민 프로그램에서 시스템 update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프로그램 update 기간 동안 잠시 선발을 미루고 시스템 재정비에 들어가는 것인데요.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부터 십일월 십육일까지 약 한 달간으로 BC PNP Skills Immigration 온라인 등록이 일시 중단되고 BC PNP 추첨도 미뤄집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중단 없이 계속 진행되는 몇 가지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Health Authority에 지원하는 후보자를 포함해 International Postgraduate에 지원하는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삼일까지 계속해서 신청 접수가 가능하고 Entrepreneur Immigration은 신청 접수 및 초청장을 계속 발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해당 프로그램 지원자시면 서류 준비 및 지원 절차 차질 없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조치는 BC 피엔피의 선발 시스템 자체를 대대적으로 정비하는 과정이라 모든 것이 다 초기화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이미 BC PNP 풀에 등록이 되어 있는데 중단 마지막 날 추첨에서 초청장을 받지 못하셨다면 번거롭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프로파일을 다시 등록을 해야 됩니다. 십일월 십육일 이후 BC PNP 풀 등록을 다시 업로드해야 하는데 이때 NOC 코드는 바뀐 것으로 검색을 한 후 다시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바뀐 NOC 코드는 지금 보이시는 홈페이지에서 검색하셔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이민국도 그렇고 이민 과정에 현대화를 하려는 노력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BC PNP 시스템 중단 이후 upgrade를 마친 다음엔 기존보다 더 나은 이민 시스템이 도입되어 시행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실제 BC 주정부는 PNP 중단 및 예상 재개 시기와 관련된 정보를 지원자에게 적극 알릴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BC PNP 변경사항과 새로운 가이드도 공유할 것이라고 하니 정말로 upgrade된 시스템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매니토바 주정부 이민 프로그램인 엠피엔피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 이후 PNP 추첨 중단을 발표했습니다. 비씨주와 마찬가지로 개정된 NOC 도입 때문에 시스템 upgrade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이후 NOC 이천이십일 Expression of Interest 첫 추첨을 다시 시작할 것이라고 합니다. 비씨주와는 다르게 기존 NOC 이천십육으로 신청한 지원자의 서류는 NOC 이천십육으로 평가하게 되고 이천이십일 년 엔오씨로 변경해서 심사가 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NOC 이천이십일을 적용한 Expression of Interest Profile 생성 시기는 다시 통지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이후 NOC 이천이십일 버전은 티어 기준이 적용되게 됩니다. 이로써 기존 직업 분류와 크게 달라지는 직업군도 보이고 기존의 Express Entry 지원이 불가능했던 직업군도 지원 자격을 갖게 되는 등 달라지는 점들이 눈에 띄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카페와 블로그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Express Entry Profile도 update가 필요할 수 있으니 십일월 십육일 이전에 미리 확인하셔서 NOC 이천이십일 티어 및 추가 변경 조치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BC 피엔피와 엠피엔피의 중단은 안타까운 소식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론 다른 방식으로의 이민 자격을 평가할 수 있다는 희망일 수도 있습니다. NOC 코드가 변경되면서 기존의 평가 기준에 부합되지 않았던 직업군들 혹은 저평가되었던 직업군들이 다시 재평가가 되기도 하고 지원 자격을 갖추기도 합니다. 따라서 잠시 쉬는 기간, 티어 기준으로 자신의 직업군이 어디에 속하는지 살펴보며 준비할 시간을 갖게 된 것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기간 부족했던 점수를 더 메울 수 있도록 힘쓸 수도 있습니다. 관련해 더 자세한 건 시스템 update를 마친 후 선발을 지켜보며 판단해 볼 수가 있겠지만 모든 것을 초기화하는 BC 피엔피와 같은 경우 더 불리하고 유리한 것 없는 초기 지점에서 모두가 함께 시작하는 것입니다. 캐나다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그리고 앞으로가 더 중요합니다. 눈과 귀를 열고 저희 둥지티비 소식을 함께 하시면서 더 철저히 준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캐나다 이민은 둥지이민, 둥지티비 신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